자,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why doesn't the modern American accent sound similar to British accent? 자, 여기에서 보니까 의문사가 바로 나왔네. 자, 동사 먼저 찾아볼까? 그치, doesn't sound. 그럼 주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그치, the modern American accent. 자, 왜 현대의 미국 발음이 들리지 않지? 뭐와 비슷하게? 영국 발음과 비슷하게 왜 들리지 않을까 하고 지금 그 의문문인데 지금 어떤 의문문이에요? 이게 부정 의문문이죠. 왜 그렇지 않지 하고 지금 의문을 제기했어. 자, after all, didn't the British colonize the US? 자, 어쨌든 after all은 어쨌든 정도로 해석을 해놓을게요. 자, 어쨌든 자, 여기서도 동사 어딨니? 그치, didn't colonize. 자, 주어는 그렇지. 영국인들은 뭐를 미국을 colonize 하지 않았니? 식민지화하지 않았었니? 하고 지금 계속 여기에서 질문을 하고 있어. 그치? 그런데 요 1번 지문이 메인인 것 같아. 그렇나요? 자, 그래서 experts believe that British residents and the colonists who settled America all sounded the same back in the 18th century, and they probably all sounded more like modern Americans than modern Brits. 와, 길다. 자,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접속사 또는 역할을 하는 관계사 한번 찾아볼까요? 자, who 하나 찾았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뭐 접속사 and 있고. 자, 그럼 이 who의 역할 한번 봅시다. 자, 뒤에 뭐가 없지? 그렇지. 주어가 없네. 주어가 없죠? 그래서 얘는 무슨 주관대 자리죠. 주관대. 주관대. 자, 그러면은 이 주관대. 주관대는 명사 설명어지. 자, 그러면 얘 뭘 꾸몄죠? 그렇지. 이 the colonist. 명사, 명사고 명사 설명어. 끝나? 자, 그러면 전문가들은 자, 접속사 that 하나 찾았고요. 자, 뭐 하는데 믿는데 믿어요. 뭐가? 영국인들과 그리고 식민지 개척자들, colonist 하면은 식민지 개척자들. 자, 뭐 한 식민지 개척자들? 미국에 정착한 식민지 개척자들은 all sounded 모두 소리를 냈어요. 어떻게 소리를 냈지? 같게, 같게 소리를 냈어. 몇 세기에? 그렇지. 18세기에는 같은 소리를 냈대, 이 사람들은.
그리고 그들은 they 아마도 all sounded 소리를 냈어요. 소리를 냈어요. 자, 더 어떻게? 더 비슷하게, 뭐와 비슷하게? 현대의 미국인들과 비슷한 소리를 냈어. 자, 이 당시에 영국 사람들하고 영국에서 온 식민지 개척자들은 현대 미국 사람들하고 같은 비슷한 소리를 냈대. 언제? 18세기 무렵에는. 뭐보다? 자, 현대의 미국 사람, 영국 사람들보다 미국인 소리에 더 가까웠다. 18세기에는. 그렇지. 자, 그래서 the accent that we identify as British today was developed around the time of the American Revolution by people of low birth rank who had become wealthy during the Industrial Revolution. 자, 여기에서도 한번 구조 한번 보자. 자, 문장 연결해주는 친구 한번 찾아볼까? That. 나왔죠? 자, 그 다음에 who. 자, 그러면 이 that은 무엇일까요? 접속사일까? 관계사일까? 구조 한번 볼게요. 자, 앞에 명사가 있어. 그리고 뒤에는 identify의 목적어가 없네. 그럼 얘는 무슨 관대? 목관대 자리죠. 자, 목관대 있고 그럼 동사 한번 찾아봐봐. 그렇지. Was developed. 뭐가? 주어는 the accent. 그럼 어떻게? 그 발음은 어떻게 되었다? 발전되었다. 언제? 그 당시 언제? 미국 혁명 당시에 발음이 발전이 되었어요. 자, 그럼 어떤 발음? 우리가 인식하는 발음, 뭘로써? 영국 발음으로서 인식하는 발음 언제? 오늘날 영국 발음으로 우리가 인식하는 그 발음은 발전되었어요. 그 당시, 언제 당시? 미국 혁명 당시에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인가? 자, 어떤 사람들이에요? 낮은 출생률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낮은 출생률을 가지고 had become wealthy. 어떻게 되었어? 부유해졌어. 그럼 이 사람들은 예전에는 부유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지. 근데 출생률이 낮았어요. 그래서 언제 당시에? 산업혁명 당시에 부유해진 거야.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는 조금만 노력을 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였던 거야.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to distinguish themselves from other commoners, these people developed new ways of speaking to set themselves apart and demonstrate their new elevated social status. 자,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서? 구별하기 위해서. 누구를? 그들 스스로를. 자, 그들 스스로는 누구예요? 그치? 그 사람들이야. 낮은 출생률을 가지고 산업혁명 동안에 부유해진 그 사람들을 구별하려고, 누구랑? 일반적인 평민들과 구별하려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나 봐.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계속 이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developed 했어요. 어떻게 개발시켰어. 무엇을 개발시켰지? 새로운 방법을 개발시켰지. 뭐 하는 새로운 방법? 말하는 새로운 방법. 뭐 하려고? 구별하려고 또. Set apart 하려고 그들 자신을 또 이 사람들이야. 일반인들과 구별하려고. 그리고 demonstrate 하려고. 뭐 하려고? 입증하려고. 자, demonstrate 하고 set 입증하려고. 무엇을? 그들의 새롭고 그리고 상승된 사회적 지위를 입증하려고. 그쵸? 자, 이 사람들이 말을 발전시켰던 거야. 그쵸? 자, 그래서 몇 세기에, 자, 또 아까는 18세기였는데 19세기에 this distinctive accent was standardized as received pronunciation and taught widely by pronunciation tutors to people who wanted to learn to speak fashionably. 자, 동사 한번 찾아봐. Was standardized. 됐나? 자, taught. 그치? Who wanted. 자, 그럼 봐봐. 이 어떤 눈에 띄는 확연한 발음은 어떻게 되었어요? 표준화되었어요. 뭘로써? As received pronunciation 밑에 각주 있지. 영국 표준 발음으로서 표준화되었고요. 그리고 taught 되었어요. 가르쳐졌어요. 어떻게? 폭넓게. 누구에 의해서? 발음 전문가들에 의해서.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명사 설명어. 이거는 주관대. 자, 어떤 사람들? 원하는 사람들에게. 뭐를 원해요? 배우기를 원하지. 어떻게? 말하기를 배우기를 원해. 어떻게? 세련되게 말하기를 배우는 사람들에게 가르쳐 졌습니다. 자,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지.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제일 처음에 질문이 뭐였어? 여기 맨 첫 번째 문장이 질문이야. 왜 현대의 미국 발음하고 영국 발음하고 왜 달라? 영어는 영국에서 왔잖아. 그런데 그럼 같아야지. 왜 달라진 거야? 그랬더니 지금 계속 대답을 하고 있어.
구별하려고 했다. 여기 대답 한번 했고, 자, 그 지위가 낮았던 사람들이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부자가 돼서 자기들을 구별하려고 했어. 뭐와? 일반인들과 구별하려고 했어. 자, 그러려고 또 만들었다. 게다가 19세기에는 이 말이 영국 발음, 표준 발음으로 공식화되기도 했어. 이래가지고 답이 지금 이 질문에 대한 question에 대한 answer이 지금 4번, 5번, 게다가 6번 문장에까지 쭉쭉쭉 나오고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친구들아. 자, 오늘은 단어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 아주 쉽게 생각하는 단어 사운드 한번 보자. 자, 사운드가 그치? 자, 명사로 많이 알고 있지? 자, 명사로 무슨 소리죠? 무슨 뜻이지? 그리 소리 또는 음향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동사로 우리는 이거 사운드 무슨 동사로 배웠죠? 그렇지. 감각동사야. 감각동사. 자, 감각동사는 뜻이 뭐야? 뭐뭐처럼 그렇지. 들리다. 이형식 감각동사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 형용사의 뜻이야. 자, 형용사로는 사운드는 건강한 또는 건전한이라는 뜻이 있어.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까? 자, we feel happy. We feel happy 합니다. When we are safe and sound at home. 자, 여기에서 사운드 한번 봐봐. 자, 앞에 safe하고 sound 등위 접속사 and로 걸렸지. 그럼 safe가 얘들아 품사 뭐야? 형용사니까 sound도 형용사야 되겠지. 그렇죠. 그럼 우리는 뭐 합니다? 행복함을 느껴요. 뭐 할 때? 우리가 안전하고 건강할 때 어디에서? 집에서, 가정에서. 그래서 사운드가 건강한 또는 건전한이라는 뜻도 있다는 걸 좀 알아놓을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